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제가 행운경의 두 가지 항목인데요. 첫 번째가 아버지와 어머니를 섬기는 것이 으뜸가는 행운이다. 두 번째가 아내와 자식들과 화목하게 사는 것이 으뜸가는 행운이다. 이 둘을 합치면 가족과의 관계가 좋은 것, 이것이 으뜸가는 행운이다. 이런 주제예요. 원래 항목을 하나씩 하는데 효도도 그렇고 부부관계라든지 자녀관계라든지 이것은 가족이라고 하는 하나의 카테고리로 엮일 것 같아서 가족과의 관계가 좋은 것, 이것이 으뜸가는 행운이다. 맞는 말 같죠? 네, 가족이 제일 속색이잖아요. 가족이 제일 힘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분명히 가장 가까워야 되면서도 또 가장 애증의 관계인 이 가족 관계가 어떻게 좋아지는지, 어떻게 행운인지 한번 오늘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오늘의 내용의 요약인데요. 첫 번째 해시태그는 가족과 식구입니다. 다른 내용이 아니고 가족과 식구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이런 내용을 할 거고요. 두 번째는 가족의 변화예요. 이제 가족이 해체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새로운 식구의 유형이 무엇이 있는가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가족이 대표적인데 가까운 관계의 특징이 있어요. 은혜도 많지만 원한도 많은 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거. 이걸 인지를 못하면 죄책감이 많이 쌓여요. 그래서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하는 걸 이해하고 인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 공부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모두가 가족이라는 거, 누구나 가족이라는 거, 어떤 이야기인지 시간이 허락되는 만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죠. 자, 가족. 일단 가족과 식구가 어떤 차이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사전에서 가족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 인간관계 중에 두 가지 인간관계더라고요. 하나는 혈연으로 묶였거나 아니면 법적 계약으로 묶였거나. 그러니까 부부 사이는 혈연이 아니잖아요. 혈연을 만들어내는 관계지. 혈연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혈연도 아닌데 왜 가족이 됐는가? 법적으로 혼인신고를 해버렸어.
또 법적 관계라고 하는 게 혈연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아이들을 입양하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에도 법적 관계로서 가족이라고 하는 명칭을 부여해 줍니다. 그래서 혈연으로 엮여 있거나 법적으로 엮여 있거나 이런 걸 가족이라고 그러는데, 근데 식구는 조금 틀려요. 식구는 한자를 봐야 되는데 이 구자가 입구자예요. 그리고 먹을 음식을 함께 공유해서 먹는 거, 이게 식구예요. 왜 가족과 식구에 대한 이야기를 했냐면은요, 뒤에도 얘기하겠지만 이제 가족이 해체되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왜 해체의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었는가? 예전에는 가족이 곧 식구였는데 현대의 가족이 유명무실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식구로서의 역할을 못하는 것 같아요. 말만 가족이지 못 봐, 서로. 같이 먹을 기회가 없어요. 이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족보다는 식구라고 하는 개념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혈연은 그냥 선천적으로 주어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법적으로 이어지는 것도 이어질 때 선택하는 거 외에 그 이후에는 거의 선천적으로 주어진 것처럼 <laughs> 한번 묶였으니까 그 뭐라 그래요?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될 때까지 <laughs> 의무적으로 살아야 되는 것 같은. 그런데 식구는 틀리다는 거예요. 식구는 의미가 달라요. 뭐가 다른가? 식구는 언제든지 변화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이 나와 음식을 공유한다라고 하는 건 생존을 공유하는 건데, 생존을 공유하는 데 있어서 서로 합의되고 서로 잘 맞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확신이 없으면 식구는 얼마든지 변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훨씬 본질적이죠. 그래서 가족보다는 식구의 개념이 이제 좀 적용돼야 되는 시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있는데, 유대인의 식구 문화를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주일을 지키잖아요. 주일에 가족이 모여서 두 가지 음식을 먹습니다. 이건 꼭 지켰으면 좋겠는데 유대인들의 식구 문화는 꼭 배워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주일에 가족이 모여서 두 가지 음식을 먹는데, 일단 유대인들은 주일이 토요일이에요, 일요일이에요? 아마 토요일 아닌가요? 토요일 날 여기는 의무예요. 그 가정에서 아버지가 쉽게 말하면 랍비, 목사의 역할을 하는 건데, 그 아버지가 스승의 역할을 하는데 얼마나 엄격하게 적용하느냐에 따라 틀리겠지만, 전통 문화는 토요일 날 함께 모여서 밥을 먹지 않으면 가족이 아닌 거라. 그냥 가족 구성원이 아닌 거예요. 혈연 필요 없어요. 법적 관계 필요 없어요. 같이 먹지 않으면 식구로서 인정해주지 않는다. 그럼 뭘 먹는가? 첫 번째는 육체의 음식을 함께 먹어요. 우리나라도 이런 문화는 서서히 욕구가 생기는 것 같아요. 워낙 청년들도 그렇고 요즘에 1인 가족들도 그렇고 못 먹고 살잖아요. 돈이 없어서도 못 먹고 살아. 혼자 해먹기 귀찮아서 못 먹고 살아. 그래서 함께 뭘 먹으려고 하는 문화들이 서서히 좀 싹 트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먹는 것을 함께 공유한다라고 하는 건 첫 번째가 즐겁고요. 그러면 기쁜 순간을 공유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어떤 마음이 드냐면은 내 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건 생각이 아니라 몸으로 내 편이라고 느끼는 거예요. 이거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몰리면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내 편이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왜 없냐면 같이 안 먹어서 그러는 거예요. 같이 먹는 사람을 구해야 된다니까? 육체의 음식은 함께 먹는 거예요. 그래야 즐겁습니다. 그래야 돈독해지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정신의 음식인 유대인은 성경을 함께 공부합니다. 매주 만나서 가족끼리 가족 스터디를 하는 거죠. 불자들은 불경을 공부할 수도 있겠죠. 이런 문화가 아주 좋은 문화예요. 가족들이 가족의 교과서를 정하고 그 가족의 교과서에 대해서 서로 간에 공유하고 같은 걸 먹고, 그래서 정신문화를 같이 발전시키고 동질감을 가지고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감정을 느끼고 이런 정신을 공유하는 그 시간이 가족에겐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음식을 함께 먹는다. 그걸 식구라고 한다. 첫 번째는 육체의 음식, 맛있는 거 같이 먹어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말씀. 그것이 신학에 대한 것이든 아니면 교리에 대한 것이든 아니면 인문학에 대한 것이든 아니면 아버지가 발표 한번 하고 어머니가 발표 한번 하고 아들, 딸이 발표 한번 하고 각자 취미에 대한 것이든 무엇인가 정신을 공유한다 라고 하는 느낌을 반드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유대인의 식구 문화를 배울 필요가 있다. 일단 가족과 식구 차이점을 아시겠죠? 네, 전 식구를 더 강조합니다. 근데 가족관계가 좋다는 건 결국은 앞에 주제에서도 나왔지만 부모님에게는 효도하고 가족 간에는 우애가 깊다. 이게 뭐냐면 화목하다는 건데 이게 건강한 가족관계거든요.
이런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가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효도 그러면은 공자님 아닙니까? 논어의 한 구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젊은이들은 집에 들어가서는 부모님께 효도하고 나가서는 어른들을 공경하며 말과 행동을 삼가하고 신의를 지키며 널리 사람들을 사랑하되 어진 사람과 가까이 지내야 한다. 이렇게 행하고서 남은 힘이 있으면 그 힘으로 글을 배우는 것이다. 근본이 무엇인가? 그것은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관계를 가지는 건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가족 관계가 좋은 것은 자신의 행복에 몇 프로 비중이나 차지할 것 같으세요? 일단 가족이 없으면 어쩔 수 없고, 근데 가족이 있다는 전제에서 가족 관계가 안 좋은 채 살아가는 것과 가족 관계가 좋은 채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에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가. 부처님의 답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아난존자가 도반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깨달음이 있었어요. 아, 도반이 너무 중요하구나. 내 수행보다도 도반이 더 중요한 거구나. 그래서 부처님한테 본인이 좀 깨쳤다고 자랑을 했어요. 부처님, 제가 보니까 수행의 길에 있어서 도반은 정말 중요한데 한 50% 정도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뭐라 그러셨냐면, 틀렸다. 100%다. 수행자에게는 도반이 가족 아니겠습니까? 도반이 식구고. 그렇다는 건 재가자들에게는 제 가잖아요. 가족과 식구와 함께 살아가는 것을 재가자라고 하는데, 그 함께 살아가는 이들과의 관계가 사실은 거의 100%에 가깝다는 거예요. 100%라는 건 가족과의 관계가 안 좋으면 행복하지 못하다는 게 아니라 자신의 행복감 전반 100%에 다 영향을 미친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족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즉 효도하고 화목하고 이것이 근본이고, 그렇게 하고 나서 남으면, 힘이 남으면 그 힘으로 글을 배우는 것이다. 왜 보면은 고3 되면 벼슬을 가진 것처럼 유난을 떨지 않습니까? 아이, 그거 잘못된 거예요. 그거 잘못된 겁니다. 얼마나 입시 공부에 강력하게 집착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학생도 부모도. 근본이 관계인데 그 관계를 병들게 하면서 공부는, 그거는 공부가 아닌 거예요.
효도, 화목, 관계, 이게 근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가족이 변한단 말이에요. 원래 예전에는 대가족이었어요. 근데 이제 한 20년, 30년 전에 핵가족이라는 용어가 나왔거든요. 예전에는 3세대, 2세대가 같이 살았었는데 증조 할머니, 할머니, 여차하면 고조 할머니는 안 되나? <laughs> 그런데 어느 순간 할머니하고도 같이 안 사는 1세대 가족, 핵가족이 생겼어요. 근데 최근에 핵개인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왔습니다. 핵개인. 이제는 1인 가구가 너무너무 당연한 시대. 아예 가족을 이루지 않는 1인 가구가 너무 당연한 시대. 사실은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엮었어요. 왜 엮었느냐? 이미 가족을 이룬 중장년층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 그러니까 부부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해당이 되지만 청년들은 이제 평생 부부관계는 해당이 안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말로 이제는 결혼을 안 하는 시대예요. 비혼, 심지어 요즘에는 비연애까지 등장을 합니다. 비혼과 비연애의 시대에 가족관계를 이루는 부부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보편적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다 가족으로 묶어버린 거예요. 이젠 이런 시대예요. 핵개인, 1인 가족이 너무 당연한 이 시대에. 그런데 그 핵개인 1인 가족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새로운 유형의 식구가 등장해야 되지 않는가 라고 하는 관측과 요구는 이전부터 계속 있었어요. 왜 도대체 혈연만 공동체냐? 왜 도대체 부부관계를 맺어야, 법적으로 맺어야 공동체로 인정을 해주느냐? 새로운 유형의 식구, 즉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새로운 유형의 가족을 인정해달라는 요구는 10년 전, 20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국가에서도 무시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른 거예요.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워낙 가족을 이루지 않으니까. 시대가 변하는 걸 얘기를 한 거고요. 그럼 가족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특징이에요. 가족관계는요, 은결도 제일 많고요. 원결도 가장 많은 관계가 가족관계입니다. 은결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은혜로움으로 묶였다 이거예요. 즉, 애정을 주고받은 것, 기쁨을 공유한 것, 사랑하는 관계라는 뜻이에요. 세상에서 그래도 가족만한 게 없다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런데 왜 그래도라고 표현을 해요? <laughs> 원결도 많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laughs> 이 가족관계의 특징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은결도 많지만 원결도 많다는 거. 원결도 많다는 거. 우리가 가족관계를 개선을 하려면은요, 두 가지에 주목을 해야 돼요. 첫 번째는 감정, 그리고 두 번째는 습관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요, 감정이 풀리지를 않으면 가족을 비롯한 모든 관계가 풀리지를 않아요. 아니, 별 다른 게 아니라 관계를 맺으면 꼭 조종하려고 들거나 조종당하려고 듭니다. 조종하려고 드는 것도 그렇고 조종당하려고 드는 것도 그렇고 둘 다 의존성이에요. 왜 조종하려고 드는 걸 요즘에 가스라이팅 그러지 않습니까? 가스라이팅 그러니까 무슨 뭐 대단한 게 등장한 것 같지만 원래 이게 중생 간의 비성숙한, 미성숙한, 건강하지 못한 관계의 특징이에요. 누군가는 조종당하고 싶어 하고요. 누군가는 조종하고 싶어 합니다. 이 둘이 맞을 때 관계가 형성되는 거예요. 둘 다 조종하고 싶잖아요? 그럼 찢어져요. 둘 다 조종당하고 싶잖아요? 그래도 찢어져요. 관계를 건강하지 못하게 어떻게 맺느냐? 조종하고 싶은 사람과 조종당하고 싶은 사람이 만나는 거예요. 저는 조종당하고 싶지 않은데요? 말론 그렇게 하지. 그런데 전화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느냐 물어. 저 사람 감정이 어떤가 눈치 봐. 저 사람이 없으면 나는 불안하다고 느껴. 이 모든 것들이, 그런 의존성들이 조종당하기를 희망하는 거예요. 또 그 의존성이 반대로 구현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를 조종하고 싶은 거. 사사건건 모든 것을 참견합니다. 그건 돼, 그건 안 돼. 요청한 적도 없고 싫어하는 거 뻔히 하는데도 상대방이 싫어해요. 그런데도 멈출 수가 없어. 입이 뚫린 대로 계속 나와요, 말이. 조종을 막 해요. 제가 관계에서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원결 맺는 건 진짜 쉬워요. 은결을 맺는 건 너무너무 어렵거든요. 근데 원결 맺는 건 진짜 가장 쉬워요. 제가 100% 원결 맺는 방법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상대방을 조종하려고 들면 돼요. 이건 무조건이에요. 4살만 넘어도 그 4살 넘은 아이 조종하려고 들면 원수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건강한 관계는 상대방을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그 사람 뜻을 수용해주는 것, 공감해주는 것.
이것이 시작이에요. 그런데 왜 조종하려고 드느냐? 이유는 다른 게 없어요. 자기 감정을 자기가 컨트롤하지 못해서 그래요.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말 안 해주면 저 사람 엇나가면 어떡하느냐? 그 사람 엇나가는 게 두려운 건가요? 엇나갈까 봐 두려워하는 자기 마음을 견디질 못하는 건가요? 엇나갈까 봐 두려운 거면 진짜 엇나가는 건지 아닌지, 엇나가는 게 이익인지 아닌지 논문 다 찾아보고 공부하고, 그래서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한 다음에 발표해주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냥 자기가 못 견디겠으니까 참견하는 거거든요. 감정을 해결하지 못해서 그래요. 또 습관에 대한 걸 이야기를 하면 이상하게 혈연을 맺고 법적 관계를 맺은 건 분명히 사랑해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가장 가족을 함부로 대합니다. 절대로 직장 상사한테 못하는 말을 집에 와서 해요. 절대로 내 이익을 보장하고 있는 계약 담당자에게는 못하는 표정을 집에 와서 해요. 원수에게도 그렇게 함부로 하지 않을 텐데 집에 와서 가족들한테 정말 엄청나게 함부로 해요. 꼭 심각한 주먹 폭력을 휘둘러야 폭력이 아니에요. 꼭 욕설을 뱉어야 언어폭력이 아닙니다. 자기가 해결하지 못한 오물, 감정이라고 하는 오물, 그것을 가족들에게 쓰레기통에 버리듯이 버리는 습관. 왜 도대체 가족들에게 그렇게 함부로 대하는가? 그것은 이유가 다른 데 없었다라는 거예요. 내 감정을 내가 컨트롤하지 못하니까. 그래서 가족뿐만이 아니라 이건 진짜 묘한 게 친한 사람한테 다 이래요. 가족에게 그러고요. 친구에게 그러고요. 동료들도 친해지면 그래요. 희한해요. 어떤 사람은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점점 더 조심스럽고 점점 더 존중을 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숙한 거죠. 그런데 친하면 친할수록 점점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그런 사람은 손절하세요. 인생에 도움이 안 됩니다. 경제적으로 어떤 이익을 주든 명예에서 어떤 이익을 주든 저울질을 해보세요. 내가 그 사람의 감정의 쓰레기통으로 살아가는 게 경제적인 이익보다 중요한가? 내 명예보다 중요한가? 중요하다고 하면 손절하시고, 돈 버는 게 더 중요하면 이제 어쩔 수 없죠. 이건 가치관의 문제니까. 그런데 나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 절대로 그 인연을 유지하면 안 됩니다. 이유는 다른 게 없어요. 친하니까 함부로 대한다 그랬죠. 그럼 자주 만난다는 거죠. 그러면 세상이, 다른 사람들이 내가 함부로 대해지는 것을 자주 목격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저 사람은 함부로 대해도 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부모님들은 자녀를 절대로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세상에 나가서 그 누구에게도 존중받지 못해요. 왜? 그 자녀를 가장 잘 아는 부모가 그 자녀를 함부로 대하니까. 제가 출가를 했는데 우리 모친이 반년을 아팠대요. 독자거든요. 전화 한 통하고 출가했어요. 저 가요 그러고서. 근데 출가하고 한 이 반년 출가해서 개받고 한 반년 뒤에 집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집에 한번 들렀는데, 집에 딱 들렀는데 이 모친하고 부친이 저한테 삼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뭔 절을 세 번이나 해요? 그랬더니 배웠대요. 저 출가할 때 인연 맺어준 스님이 계시는데 그 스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이거래요. 부모님이 삼배하지 않는 스님을 누가 존중하느냐. 세상에 누구도 그 스님 존중하지 않으니까 만나면 무조건 삼배해라. 우리는 자신의 가치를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를 절대로 감정의 쓰레기통으로 만들지 말라. 자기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과 인연을 유지하지 말라. 이건 절대 원칙이에요. 그 사람이 악우입니다. 그 사람이 밖에서 얼마나 명예가 있든 돈을 얼마나 잘 벌든 성공을 얼마나 했든 학업적인 성취를 얼마나 했든 다 상관없어요. 그런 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는 함께하지 않는다. 그 사람이 밖에서 얼마나 훌륭한 인성을 가지고 있는 척을 하든 가까운 사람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 절대로 함께하지 않는다. 무조건 최우선적으로 그 사람과의 관계는 끊는다. 이게 내 행복을 지키는 중요한 원칙이 됩니다.